뭘 듣지 말라?
저 울지마 열두 시까지 있어야 돼요.
볼게. 야생에서 쥐들은 먹히거나 죽어.
아, 근데 이거 선생님 거예요.
응, 응. 이거 뭐 이렇게 뭐야 이거?
우리 전보 사이즈.
아이 씨발 커피 오늘 두 잔 마셨어 벌써.
냉장고에 넣어다 드리면
아, 이러다 뒤지겠다 씨 커피 때문에. 자, 그다음 볼게. 야, 니네 mice는 단수인 거야 복수인 거야? 알지?
Mice는 복수죠.
마우스가 동사 단수야. 그들이 이 이 년간의 life span 하면은 수명이지.
네.
수명이 끝나기 전에 죽어. 선생님 봐봐. 쥐의 수명 있지. 이 년이야. 근데 뭐 하는 거야? 이 년이지. <clears throat> 뭐지?
네.
근데 이 년 되기도 전에 뭐 하는 거야?
죽어요.
알아도. 자, 그다음 볼게. 그들은 이 년 되기도 전에 죽는다고 했어. 왜 그래? 외부의 요인. 예를 들어 뭐 있어? 질병, 굶주림, 포식자. 근데 뭐 때문이 아니야? 뭐 때문이 아니야? 이 년 되기도 전에 죽는 이유는 뭐 때문이 아니야? 내적인 요인. Due to는 뭐야? 때문에잖아. 때문에. 예를 들어 뭐 있지? 노화와 같은. 태경아, 지금 처먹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네.
알겠지? 내부의 요인. 그게 뭐야? 노화와 같은 내부적 요인이 아니라. 그러면은 that is 그것은 선생님 봐봐. 외부적 요인으로 죽어. 내 말 잘 들어. 이거 나올 거야. 이거 내가 지금 이렇게 분홍 색깔로 한다는 건 뭔가 너네들한테 던지는 거야. 알지? 중요하다고. Why는 뭔 뜻이냐? Why는 뭔 뜻이냐? 그래서야. 반대는 뭐야? Because야. Why의 반대가 because야. 알겠어? 야, 근데 윤정아. 노화, 노화로, 노화로 인해서 죽는다고 했잖아. 그래서라고 써야 될 것 같아? 아니면 왜냐하면이라고 써야 될 것 같아? 니들이 생각했을 때? 이거 써야 될 것 같지 않냐? 왜냐하면 자연이 만들어서. 그지? 그지 않냐? 우진아, 그지?
네.
그래서 얘가 많이 나왔어.
알겠니? 뭘 써야 될 것 같아, 니네? 여기에? Why가 아니라 because 써야 될 것 같지 않아? 아, 이해 안 가? 다시 한번 말해줘. That is why 하면 얘 자체가 그래서야. 얘 자체가 그래서야.
아,
알겠어? That is because랑 that is why랑 달라. 무슨 말인지 알겠니? 이해 안 가냐? 이해 안 가? 그럼 잘 봐봐. 선생님 봐봐. 선생님 봐봐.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아니, 선생님 봐봐. 아, 이 새끼들 무슨 말인지 모르네. 내가 봐봐. <laughs> 씨발, 답답해 죽겠네. 씨. That is why 나오면 앞에 뭐 나오냐면 원인이 나와. 쓰지 말아봐. That is why 다음에 뒤에 뭐 나와? 결과가 나와. 그러면 that is because 이거 쓰잖아. 어?
앞에 결과.
어, 얘는 앞에 뭐 나와? 얘 결과 나와. 얘 다음에는 원인 나와. 그래서 완전 반대야. That is because랑 that is why는. 오케이?
네.
그러면 얘가 많이 나왔어. 그러면 일찍 되기도, 그러니까 이 년이 되기도 죽는다가 뭐였던 거야? 외부적 요인으로 죽는다가 뭐였던 거야?
결과. 아, 원인, 원인.
얘가 뭐였던 거야? 원인이었잖아, 원인. 그치?
네.
어. 그러면 결과는 뭐야?
인연받고 준다.
결과는 자연이 그렇게 만들었다 이 말이야. 됐어? 니네들이 생각했을 땐 이게 앞뒤가 안 맞는 것 같잖아. 나도 그랬어, 처음에 읽었을 때. 알겠지? 자, 그 다음에 또 봐봐. 선생님 봐봐. 니네 made 나오면 있잖아. 뒤에 뭐 나온다고 배웠어?
To.
뭘 to가 나와, 제발아.
Made.
동사 원형 나온다고 배웠지.
아워. 네.
뭐 나왔어?
To be.
to부정사 나왔잖아. 얘도 그래서 많이 나왔어. 됐어?
네.
어, 자, 그러면 쥐를 만들었는데 평균적으로 살다. 근데 live 다음에 이게 삽입절이라고 생각해봐. 그러면 live for이야, for. live for이야. 살다 동안이야, 동안. 윤정아 알겠어? 태경 알겠어?
네.
이 년보다, 선생님 봐봐. 이 년보다 no longer이 나왔으니까 뭐야? 이 년보다 no longer, 길지 않게니까 무슨 말이야? 이거지? 이 년보다 길지 않게니까 for less than인 거야. for less than. 알겠어? 무슨 말 하는지? 이해 가? 뭐는 아니지? 반대는 뭐야? For more than이지. 됐냐? 됐냐 안 됐냐? 됐냐?
네.
어. 자, 그 옆에 해석 봐봐.
그것이 자연이 쥐를 평균적으로 이 년 이상 살지 못하게 만든 이유이다. 됐어? 잘 생각해봐. 그럼 that is why 다음에 나오는 게 뭐였어? 다시 한번 생각해봐. That is why 다음에 나온 게 뭐였어?
결과.
결과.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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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다음 거 보자고. 지금 우리는 도달했다. 중요한 지점에. 평균적인 동물 종의 수명. 그것이 나이 먹는 속도. 자, 봐. 선생님 봐봐. 나 봐. 그것이 나이 먹다. 선생님 봐봐. 이 which가 가리키는 게 뭐야? Rate지. 여기 안에 들어가 있는 말. Rate. 그지? 그지? 아니, which가 속, 속도 아니야, 이거. 이거 아니야? 그러면 앞에 뭐 붙어야 돼? 속도 로지. 속도로. 속도로 나이 먹다 아니야, 이거? 속도로 나이 먹다잖아. 안 그러냐?
맞아요.
됐냐? 자, 그러면 그러면 평균 수명 아니면은 나이 먹는 속도 칠판 봐봐. 나 봐. 잘 봐. 평균 수명 아니면 속도야. 단수야, 복수야? 나 봐. 나 봐. 아, 씨발. 나 봐봐. 제발 부탁할게.
네.
몇 개야? 주어가? 두 개지. 그지? 그러면 뒤에 뭐 동사, 비동사는 뭘 써야 돼? Are 써야지. 아니, is 썼어. 왜일까? 선생님 봐봐. 선생님 봐. A 다음에 or 나오고 B 나오지? 그럼 얘가 주어야. 얘는 주어가 아니야. 알겠어?
네.
무슨 말 하는지?
네.
우진 이해 가?
네.
그래서 뭘 썼어? 그래서 is 쓴 거야.
음,
오케이? 이해 갔니?
네.
A or B 하면은 B가 주어라고. 그러면은 선생님 봐봐. 나이 먹는 속도 아니면 수명. 이거는 결정되어진다. 나이 먹는 속도와 수명은 결정되어진다. 뭐에 의해서냐면 평균 시간. 동물 종이 야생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평균 시간.
됐어? 그럼 이 that은 무슨 that이야? 동격 that. 왜요? 뒤에 어떤 문장 나왔어? 선생님 봐봐. 동물종이 살아남다. survive 밑에 써놔봐. 자동사. 오케이? 그러면 뒤에 어떤 문장 나온 거야? 완벽한 문장 나왔지, 그지? 그지? 넘어가? 자, 그럼 선생님 봐봐.
네.
그럼 뭐가 뭘 결정하는 거야? 내 말 잘 들어. 이것만으로 끝낼게. 수명과 속도가 결정되어진대. 평균 시간에 의해서. 됐어? 그러면 뭐가 뭘 결정하는 거야? 이렇게 되면 되는지. 능동으로 바꾸면 뭐가 되는 거야? 평균 시간 있지. 평균 시간이 이 됐어? 수명과 노화 속도를 뭐 한다는 거야? 결정한다. 됐어? 평균과 수명, 그러니까 평균 시간이 수명과 노화 속도를 결정한다. 무슨 말이냐?
평균 시간.
무슨 말이야? 자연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그 평균 시간이 노화 속도와 수명을 결정한다.
아,
어?
그 뭔지 알겠어요.
아니, 뭔데?
생존에 불리할수록 수명이랑 노화 속도가 더 빨라요.
이거 다음 시간에 또 이어서 할게.